안녕하세요, 채터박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 해리포터의 마법학교 호그와트에서 교수 역을 연기했던 배우들의 출연작과 이후 근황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호그와트의 점술학 교수인 시빌 트릴로니.
I am Professor Trelawney. Together we shall cast ourselves into the future.
돌팔이 같은 그녀의 모습에 헤르미온느는 수업을 거부하기도 했었죠.
Have I said something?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실들을 맞추는 예언자인데요.
Please predict something for me.
You are in grave danger. What are you doing? I am Senior Undersecretary to Laura!
트릴로니 교수 역의 배우는 바로 엠마 톰슨입니다. 그녀는 1989년에 영화 데뷔를 하는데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배우 케네스 브래너와 함께 다양한 영화에 같이 참여했죠. 1992년에는 영화 하워즈 엔드에 출연하며 거의 모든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을 쓸어버린 적도 있습니다.
And the Oscar goes to Emma Thompson for Howards End.
1995년에는 센스 앤 센서빌리티라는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이 영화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영화의 작가로도 활약했는데요. 그 결과로 여우주연상을 수상함과 동시에 많은 영화제에서 각본상을 엄청나게 수상하죠.
Emma Thompson for Sense and Sensibility.
영화 러브 액츄얼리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이 영화에서 스네이프 교수를 연기했던 앨런 릭맨과 부부로 출연합니다.
How are you?
I'm fine. I'm fine.
그리고 2004년에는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 3편인 아즈카반의 죄수에 출연합니다. 지금까지 평범한 역할을 연기해왔던 엠마 톰슨의 연기 변신에 그녀의 팬들은 매우 놀라워했는데요. 실제로 엄청 좋은 연기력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Professor Trelawney. He will return tonight. Oh, I'm so sorry, dear boy.
해리포터와 불사조 기사단에서도 등장합니다.
Can't do this.
해리포터 마지막 시리즈인 죽음의 성물 2부에서도 잠시나마 등장하죠. 윌 스미스가 출연한 영화 시리즈 맨인 블랙 3편에서 에이전트 O역으로 등장합니다.
He smiles like this.
Kay's been dead for over 40 years.
그리고 후속작인 맨인 블랙 인터내셔널에도 출연하죠.
He's going to solve all your problems.
No, but looks damn good on you.
브리짓 존스의 베이비에도 출연하고 자신의 수업을 엄청 싫어했던 제자와 같이 영화 미녀와 야수 실사판에 주전자 미세스 판 역으로 출연하는데요.
메인 테마곡이라고 할 수 있는 뷰티 앤 더 비스트 노래도 그녀가 불렀었죠. 책이 원작인 영화 칠드런 액트에도 출연하고 2021년 개봉 예정작인 101마리 달마시안의 실사영화 크루엘라에도 출연 예정이라고 합니다.
Shall we talk?
2편인 비밀의 방에서 어둠의 마법 방어술 교수로 나왔던 길더로이 록 하트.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teacher. Me. Gilderoy Lockhart.
개인적으로 불사조 기사단에서 엄브리지가 등장하기 전에는 최고의 바람 캐릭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최고의 관심종자인 길더로이 록 하트 역의 배우는 케네스 브래너입니다. 그는 배우 활동 외에도 영화 프로듀서와 작가, 그리고 영화 감독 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영화의 감독도 많이 했었죠. 그의 첫 감독 데뷔작은 1989년 영화 헨리 5세였는데요. 그는 이 영화의 감독뿐만 아니라 주인공인 헨리 5세로도 출연했죠. 영화 헨리 5세가 크게 흥행하며 케네스 브래너의 인지도도 크게 오르게 됩니다. 이후에도 감독과 연기까지 하며 많은 영화에 출연했었는데 영화 프랑켄슈타인에서는 감독과 프로듀서 그리고 주연 배우까지 같이 합니다.
Why do you weep? He was my father.
2차 세계대전이 배경인 영화 컨스피러시에서 라인하르트 하이드리히 역으로 출연합니다. 그리고 2002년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 2편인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에 암 걸릴 것 같은 관종인 길데로이 록 하트 역으로 출연합니다.
Amazing! This is just like magic!
그는 해리포터 시리즈 이후에도 활발히 활동 중인데요. 톰 크루즈 주연의 영화 작전명 발키리에도 출연, MCU의 영화인 토르 1편의 감독직을 맡았었고 2편인 다크월드에서는 영화 프로듀서를 맡았었죠. 디즈니의 실사영화 신데렐라의 감독직도 했었고
Where there is kindness, there is goodness. And where there is goodness, there is magic.
영화 오리엔트 특급살인에서도 감독직과 함께 주연인 탐정역을 연기했죠.
Cannot trust a one. Another one?
전쟁 영화 덩케르크에도 출연.
There are 400,000 men on this beach.
영화 테넷에서는 악역 사토르 역을 연기했습니다.
I can't do this. Why?
Don't spoil this moment, kid.
케네스 브래너는 앞서 소개한 영화 헨리 5세의 감독직을 할 때 자신의 연인이었던 엠마 톰슨을 캐스팅하여 스크린에 데뷔시키는데요. 그들은 헨리 5세가 개봉한 1989년에 결혼에 골인하죠. 그리고 케네스 브래너가 출연과 더불어 감독직을 맡았던 영화들 환생, 피터와 친구들, 헛소동에서 엠마 스톤을 캐스팅하고 서로 연인 역을 연기하기도 하며 애정을 과시했지만, 그는 1994년 영화 프랑켄슈타인에서 만난 헬레나 본햄 카터와 눈이 맞아 불륜을 저지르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케네스 브래너와 엠마 톰슨은 이혼을 하게 되죠. 참고로 헬레나 본햄 카터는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에서 벨라트릭스 역으로 나오는 배우입니다. 영국의 국민 커플이었던 그들의 이혼이 당시 팬들에게 더욱 충격을 안겨줬었던 건 바로 3명이 절친 사이였다는 겁니다. 엠마 톰슨이 영화 러브 액츄얼리에서 보여준 오열씬을 촬영할 때 전남편인 케네스 브래너가 준 상처를 떠올리며 울었다고 인터뷰에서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케네스 브래너는 이혼을 한 뒤에 헬레나 보넴 카터와 5년 동안 동거하다가 헤어졌고, 엠마 톰슨은 현재 배우 그레그 와이즈와 재혼하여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다행히 영화를 촬영할 때 3명이 촬영장에서 마주치는 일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마주쳤었다면
Harry Potter.
해리포터 1편인 마법사의 돌에서 등장하는 말더듬이 퀴렐 교수는 영화 후반부에 볼드모트의 숙주로 나와서 큰 반전을 안겨주는데요.
It can't be.
Poor stuttering Professor Quirrell.
Kill him! 퀴렐 교수 역의 배우는 바로 이안 하트입니다. 그는 1980년대에 데뷔한 배우로 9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많은 활동을 하는데요. 1993년 비틀즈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백비트에서 존 레논 역을 연기하고 영화 랜드 앤 프리덤에도 출연. 2001년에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서 볼드모트의 숙주로 나오는 퀴렐 교수 역을 연기합니다. 그는 해리포터 출연 이후에도 영화와 TV 시리즈를 오가며 활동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영화보다는 TV 시리즈에서 더 활약하고 있습니다. 조니 뎁이 출연했던 영화 네버랜드를 찾아서에도 출연. TV 시리즈 마이 매드펫 다이어리에 시즌 1부터 시즌 3까지 출연했죠. 최근에는 해리포터 역의 다니엘 레드클리프와 함께 영화 프리즌 이스케이프에 출연했습니다.
What is this?
No, it can't be.
Stay, fight. This is how we fight.
볼드모트에게 호크룩스를 알려준
Horcrux. And I didn't fully understand it.
A Horcrux is an object in which a person has concealed part of their soul.
슬러그혼 교수 역의 배우는 바로 짐 브로드벤트입니다. 그는 1970년대에 데뷔하여 20년에 가까운 무명 시절을 보냈었는데요. 긴 시간 동안 단역과 연극 무대를 해오다 영화 인생은 향기로워에서 주연을 맡으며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1997년에는 영화 바로워즈에 출연하는데요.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말포이 역을 맡았었던 톰 펠튼과 함께 등장합니다. 물랑루즈에도 출연하고 영화 아이리스에도 출연합니다. 그는 이 영화에 출연하여 아카데미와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남우조연상을 수상하죠.
Jim Broadbent in Iris. Ian McKellen in The Lord of the Rings, The Fellowship of the Ring. And the Oscar goes to Jim Broadbent in Iris.
뜨거운 녀석들에도 출연.
Is one Doris.
She's not a policewoman.
Nice one, Doris.
그리고 해리포터와 혼혈왕자의 마법의 학 교수인 슬로그혼 역으로 출연하죠.
Hello, darling. How's your drink?
Perhaps you're right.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 2부에서도 출연합니다.
Harry.
그는 해리포터 시리즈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메릴 스트립이 출연한 영화 철의 여인에도 출연, 위켄드 인 파리에도 출연하고
Do I please you, monsieur?
Sex. Divorce.
Who'd want to live anywhere else?
패딩턴 1편과 2편에서도 출연.
Mary. Bears even have names.
My name is...
인기 TV 시리즈 왕좌의 게임에서 마에스터 마인 역으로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That man is alive because of you. You should be proud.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complete me.
Go.